음, 좋은 맛을 또 봐야 되지 않겠나.
그치, 그치.
뭘까? 응. 맛있게 먹어요.
맛있게 먹어.
다 한 번 한꺼번에 다 자를까?
어.
니는 뭐, 뭐 제일 좋아해, 음식?
음식?
응. 그러니까 내 최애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뭐야?
나 사실 연어를 제일 좋아하거든.
뭐라고?
연어.
아, 연어.
응,
그게 최애 음식이야?
응, 응.
연어가? 음.
니는?
나는 마라샹궈?
음,
가 내 최... 그게 없어. 앞치마가 없어. 얼굴로 푸고 있는데? <laughs> 됐다. 딱자 딱.
됐어?
아, 또 먹고 또 먹으면 되지. 떡 달라고요.
알겠다고요.
<laughs>
숟가락 줘.
뭔가 햇빛이 너무 쨍, 쨍한 느낌이네.
얼굴이 다
속상해. 근데 여기 예쁘다.
응, 조심하네.
어, 되게 뭐가 있네. 꽃무릎이 아무것도 없어. 맛있는 냄새나. 헐.
뭐 먹자.
응.
블렌딩한 그런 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너무 어렵다. 어디 앉지?
왜 잤는지 알겠다.
음,
선선하고 약간 뭔가 자리도 엄청 푹신해가지고 뭔가 침대 같은 느낌이고 이러니까 잠을 자지. 꿀잠 잔 이유가 있었구나. 니 엠비티아이 뭐였지? I 왜? 아이엔에프제이?
맞춰봐.
아이에스에프제이. 아이에스에프제이.
응. 이에스에프제이.
야, 맞아.
그래,
아이에스에프제이 똑같네?
응.
아, 이아이만 빨고 딱 똑같구나. 음.
야, 난 이렇게 약간 그 친구 중에 이렇게 부지런하게 <laughs> 부지런하게 릴스 찍고
<laughs> 부지런하게 브이로그까지 찍는.
아이는 처음이야.
부지런하게 계획 짜서 부지런하게 여행 와가지고 부지런하게 사진 찍고 동영상 찍고 브이로그 찍고 릴스 찍고 스토리 올리고. <laughs> 아,
처음입니다.
좋아?
응, 나쁘지 않네.
그래, 좋으면 됐어.
나
<laughs> 웃기네. 나 빨리 해줄게. 마음만 먹으면 하루 안에 할 수 있다.
하루 안에?
응. 마음을 안 먹어서.
<laughs> 마음 먹어.
<laughs> 마음을 안 먹어서 그렇지.
알지? 마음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절병 먹을 거예요. 고작 배불러서 이 조그만한 거 먹으려고.
<laughs> 진짜 개웃기다.
<laughs> 삼국 개킹받은 물 한 병 사고 약간 가난한 느낌으로.
물은 저만치 사놓고.
<laughs> 잘 준비 끝. 잘 자요. 음, 등이 베개에서 죽을 뻔했다.
아, 진짜 너무 힘든 하루였어. 까꿍. <laughs> 뭐 좋아해? 나 식빵.
식빵?
응.
콩을 말고.
통, 통. 팬케이크에 계란에 소세지에 해시 브라운에 샐러드에 바나나에 시럽까지. 이거는 샤인머스켓에이드랑 오렌지에이드. 이거는 바질 오일 파스타. 완전 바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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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너무 맛있어.
야, 지금 실시간으로 이한테 깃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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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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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아쉽네 조금.
음.
아, 이 집인가 봐. 이 집 아니야? 사람들이 그 많이 찍는.
아, 어, 맞, 아닌 것 같은데? 어, 맞나?
마, 맞잖아. 뭔가 집 생긴 게 이거랑 비슷하게.
어, 아,
아, 좀 아쉽네.
망했다. 원래 여기가 노랑노랑 노랑노랑 해야 돼. 아니 근데 냄새 개쩔어. 초록초록 초록초록 냄새만 나고 초록초록. 똥내나. 똥내가 너무 많이 나요. 우울한 채연이. <laughs> 똥내나. <laughs> 왜 신났어?
그냥 텐션이라도 올려보려고.
아이라며.
<laughs> 아니지.
아이인 척하네. 왜?
와.
발랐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개예민하지 지금.
아씨, 밟았어.
너 못타, 너 못타. 너 안 태워줄 거야. <laughs> 너 안 태워줄 거야, 내가. 절대 안 태워줄 거야. 박채연 버리고 간다. 박채연, 박채연 은행 밟았기 때문에. 은행 똥 밟았기 때문에 버리고 간다.
진짜.
똥냄새 나면 바로 그 나고대 알겠지?
알겠지, 알겠지, 알지, 알지, 알지.
<laughs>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창포원을 왔는데 거창 여행객들 다 여기 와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사람 개 많아.
하트.
<laughs> 엄청 넓네요.
그나마 네가 운전했으니까. 그래도 내가 운전할게.
지금 이것도 운전으로 치는 거야 지금?
징징, 징징.
아니 잠깐만, 이것도 운전으로 치는 거냐고.
야, 운전이 방망이야.
아, 개킹받는다 진짜. 아, 짜증나. 야야야, 운전 똑바로 해. 지금 지금 경로 이탈, 지금 차선 이탈했거든?
야, 여기 차선이 없는데.
자전 차선 이탈.
네.
좋다 좋다.
아, 참.
최선을 다하는. <laughs> 좋다.
너무 좋다.
나를 위한 여행인가. <laughs>
너. 어, 예쁘다.
예쁘다.
예, 살려줄게.
알지? 초등학교 때 저거 진짜 따라다니잖아. 너가 먼저 가서 무는지 확인 부탁해.
아,
<laughs> 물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순하게 생겼지 않나?
귀가 쫑긋해 있으면 문다고 했어. 물 거래? 물어봐.
예, 너 물 거야?
<laughs> 물 할래? 그냥 좀 쌈?
그래. 어.
아니 이거 적상.
청.
오케이. 길이.
청상추.
아? 그냥 뭐 해?
하고 고기.
적진 않겠지?
하고 쌈장. 다 샀지? 물은 있잖아.
문을 여시용. 응? 아, 저 노을 비친 게 너무 예쁘다. 이거는 뭐야? 아, 이게 자쿠지인가? 모르겠고 일단 예쁘다. 귀여워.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해놨네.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꾸며놨네. 귀여워. 우와. 켜서 보면 이런 느낌. 여기는 침실. <gasps> 침대 너무 좋고 침대 두 개고. 야, 라면도 있다. 대박. 뭐야. 센스 뭔데. 야, 나 여기 살고 싶다.
아, 그니까.
왜 이렇게 예뻐?
여기가 자쿠지?
짜잔. 여기에 대망의 자쿠지가. 끈. 응? 채연이랑 처음 여행 와보는데 뭔가 나도 점잖아지는 느낌, 약간 아이가 되어가는 느낌? 그렇게 말하고 싶었어. 상추, 썸머를 귀여워. 썸머 그릇. 혹여나 밥 먹다가 모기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세팅해놓은 모기채입니다. 상추도 예쁘게 플레이팅을 해가지고 또 밥은 플레이팅을 해서 먹어야 또 맛이 좋잖아요? 기분도 좋고 또 여자 둘이서 여행을 왔기 때문에 또 중요하다고.
안 춥지?
응.
불 앞에 있으면 안 춥고 불 밖으로 나가면 추워. 안에 빨간색 없으면
이게 된 게 있고 안 돼.
어.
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짠.
짠! 음, 더 맛있어.
왜 저거 보고 있는 거야? 이거? 헤어지고 싶은 눈치인데 말 시키지 말고 그냥 직접 말하시던가. 어쨌든 나쁜 년 되기 싫다. 이건 알아서 그냥 꺼지든가. 어 그래 잘자 잘 지내. 너 잘하지? 넌 너무 사랑해서 딱 한마디만 할게. 너랑 꼭 똑같은 사람 만나 쓰레기 새끼야. 내가 미친 건지 네가 미친 건지 미친 나랑 못 떠는 내가 미친 건지. 묻지 마, 날 잡지 마. 또 그게 당연하다는 듯 넌 오늘도 알긴 할까. 네가 사람이란가. 찌르면 아파 간지럽히면 웃어. 그래서 진심 더럽게 약했어. 답이 있을 리 있나. 어 진짜.
그런 느낌 안 해?
뼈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빙고 그만 나 자러 갈래. 수고. <laughs> 나 잘하지? 이 노래 제일 잘해. 하지만 가지마. Hurt me, love me, I don't just say goodbye. 짜증나. 왜?
아니 왜? 아니 아니 잘 어울 네 존재랑 잘 어울린다기보다는 네 목소리랑 잘 어울린다고.
왜? 아니 왜? 아, 아 그래? 내가 미친 거지, 네가 미친 거지. 미친으로 못하는 내가 미친 거지. 아, 재밌었다.
어디든 갈 수 있어. 이건 거짓말이 아니야. Yeah, yeah, yeah. 이제부터는.
신중하네 되게. 안 보이면서. <laughs>
아 진짜 똑같네.
안 보이면서.
보인다. 보인다고.
<laughs> 안 보이면서 왜 신중하냐고. 안 보이잖아.
보인다. 보인다고. 아 진짜.
거짓말. <laughs> 귀여워. 팩할 때 웃으면 안 됨. 세상 진짜 어이없어. <laughs> 웃지 말라니까. <laughs> 웃으면 안 된다고. <laughs> 왜 이상하게 웃어? <laughs> 짜증나.
아니, 나보다 잘 보이면서. 딱 됐어.
이거 이제 하고 마무리하고 잘 겁니다. 오늘은 좀 대부분 약간 좀 실패했지만 그래도 괜찮았어, 맞지?
응.
어땠어, 오늘?
괜찮았지.
전반적으로.
처음은 실망했지만 갈수록 좋았다.
맞아. 마무리가 좋았다.
응.
하나 하나면 돼.
응.
아파.
물갈비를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사람이 짱 많아가지고. 목이 물린 우리 채연이.
짜란. 맛있지? 음. 완전 얼큰하네. 응.
나 이런 거 완전 좋아하거든, 당면.
나도.
메인보다 당면, 어, 당면을 좋아.
히든카드. 아, 또 씨.
아, 네, 지금
너 이제 날 좀 컨트롤 할 줄 아는구나.
표정이 딱, 빡친 표정이었어.
나 진짜 약간 잘 달아오르고 잘 식어. 양은 냄비 같은 애가.
느낌인가? 응. 우리 지금 사과 밭에 이렇게 <laughs> 앉아 있어요. 신기하죠?
근데 가면 저기.
힘들다. 으아. 아이차, 진짜. 어우, 경사.
감사합니다.
베스트 드라이버.
아, 감사합니다. 어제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니었다.
그걸 운전이라고 치는 너에게 박수를. 어이가 없다 살짝.
예. <laughs> 개킹받아. 오히려 더 킹받게 돼버렸어.
야 어딨어? 째째야 어딨어? 까꾸. <laughs> 째째야 어딨어? <laughs> 까꾸. 아쉬워. 벌써 아쉬워. 음.